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글로벌TV 영상정보 시간입니다. 북한 평안북도 영변 핵시설에서 핵물질 생산 활동으로 보이는 정황이 위성사진에 포착됐습니다. 오늘도 위성사진 전문가 정성학 연구위원과 함께 자세히 내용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진행의 한반도안보전략연구원 유시정 사무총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성학 연구위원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북한에서 핵 관련 활동이 계속되는 가운데 북한 평안북도 영변 핵시설에서 핵물질 생산 활동이 활발히 진행 중인 정황이 위성사진에서 포착됐다고 합니다. 전체적인 영변 핵시설 최근 동향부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폐연료봉 저장고하고 오 메가와트 원자로 주변에는 그 폐연료봉을 반출하는 걸로 보이는 차량의 움직임이 식별됐습니다. 자유아시아 방송이 제공한 해상도 오십 센티미터의 플래닛 랩스 영상을 정밀 판독한 겁니다. 그런가 하면 그 열적외선 영상에서 방사화학 실험실하고 우라늄 농축시설에서 고열이 발생하는 것으로 나타났는데, 미국 그 항공우주국 NASA가 운영하는 랜셋 팔 호 열적외선 영상을 분석한 겁니다. 영변에서 플루토늄 추출하고 고농축 우라늄 핵물질을 생산하는 활동이 동시에 진행 중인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됩니다.
북한 영변 핵단지의 위성사진 모습이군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시설에 대해 간략한 설명 부탁합니다.
네, 그 영변 핵시설은요, 평안북도 영변군 약산동에 위치하며 천구백육십이 년 구소련의 지원으로 건설이 된 겁니다. 아홉 마리 용이 살았다는 전설이 깃든 구룡강이 핵단지를 관통하면서 흐르고요. 시인 김소월이 영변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길이 뿌려올리다라고 노래한 약산은 핵시설 북동방향 가까운 거리에 있습니다. 시설로는 그 오 메가와트 원자로, 실험용 경수로, 방사화학 실험실, 그리고 우라늄 농축시설이 있습니다. 오십 메가와트 원자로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폐기된 걸로 알려지고요. 석탄화력발전소는 전기를 생산해서 주로 방사화학실험실에 공급을 합니다.
여기서 영변 핵단지 세부 시설 명칭은 무엇을 참조하신 것입니까?
네, 그 영변 핵단지 시설별 건물 그 세부 명칭은요, 삼팔노스에서 제공하는, 어, ATLAS라는 북한 영상 지도를 참조했습니다. 삼팔노스에서 자세히 잘 만들었는데요. 평소에도 많이 참조하고 있습니다. 지명은 물론이고 도로명, 주요 시설 이름까지 세세히 아주 잘 나옵니다.
미국 민간단체에서 이런 걸 만드는데 우리나라에는 왜 이런 게 없나 모르겠습니다. 통일부나 국토부에서 이런 걸 만들어서 민간에 서비스를 하면 참 좋겠습니다.
영변 오 메가와트 원자로와 폐연료봉 저장고 인근에서 차량 활동이 식별됐다면서요. 그건 뭘 말하는 것이죠?
네, 그 폐연료봉 저장고하고 오 메가와트 원자로 사이에서 트럭 등 크고 작은 차량 한 대여섯 대가 식별이 됐는데요. 이는 저장고에서 폐연료봉을 반출하는 활동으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차량에 실은 폐연료봉을 방사화학 실험실로 옮긴 다음에 재처리 과정을 거쳐서 핵물질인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그런 과정인 걸로 보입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그동안 공사 중이라던 실험용 경수로는 이제 거의 다 완공이 됐다면서요?
네, 그 삼팔노스에서도 실험용 경수로는 거의 완성이 돼서 작동 상태로 전환된 걸로 보이는 활동이 발견됐다고 그렇게 전한 바 있습니다. 경수로 건물 아래에는 새로 건설된 경수로 조정실이 있는데 그 옆으로 미상 건물이 추가로 들어선 정황도 포착이 됐습니다. 이 밖에도 영변 핵시설 북쪽하고 남쪽에 펌프장이 각각 하나씩 있는데요. 남쪽 펌프장에서 냉각수가 구룡강으로 배출되는 것이 희미하게 식별이 됐습니다. 경수로를 가동할 때 사용되는 그 냉각수가 다시 구룡강으로 배출이 되는 건데 이는 그 실험용 경수로가 시범 가동되는 걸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아, 여기는 오 메가와트 원자로와 실험용 경수로 지역이군요. 무슨 활동이 포착됐나요?
그 위성사진을 보시면요. 폐연료봉 저장고하고 원자로 사이 노상에서 차량 대여섯 대가 출현하는 것이 포착이 됐고요. 경수로 밑에는 새로 지은 경수로 조정실이 있고 그 옆으로 건물이 하나가 또 들어서고 있습니다. 구룡강에는 남쪽 펌프장에서 냉각수가 배출되는 것이 희미하게 식별이 됩니다. 경수로를 시범 가동하면서 어, 냉각수를 배출하는 걸로 그렇게 보입니다.
음, 일명 재처리 시설로 불린다는 방사화학 실험실도 살펴보겠습니다. 어, 최근 동향은 어떤가요? 설명해 주세요.
네, 오월 사일에 촬영한 위성 사진을 보면요. 차량 정비구 사이에 차량 두 대만 보일 뿐 어, 특이 동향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이곳 방사화학 실험실은 외부에서 반입된 폐연료봉을 재처리해서 어, 플루토늄 핵물질을 추출하는 곳입니다.
음, 방사화학 실험실, 일명 재처리 시설이군요.
네, 그 방사화학 실험실에서 그 소각장 인근에 굴뚝 두 개가 높게 그 우뚝 서 있는데요. 오월 사일 영상에서 보면요. 굴뚝 연기는 식별이 되지 않았습니다.
차량 정비 및 차고 사이에 차량 두 대만 식별됐고 그 외 특이 동향은 없는 걸로 보입니다.
영변 최남단에는 우라늄 농축 시설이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우라늄 농축 시설의 최근 동향은 어떤 것이 있나요?
네, 그 오월 사일 이날은 특이 동향이 식별되지 않았는데요. 용도를 알 수 없는 건물 세 동의 신축 공사가 진행 중인 것이 확인이 됐습니다. 또 이산화 우라늄 변환실은 지붕에서 증기 분출이 식별되지 않아서 현재 가동을 안 하고 있거나 가동을 준비 중인 걸로 추정이 됩니다.
음.
우라늄 농축시설은 그 외부에서 반입된 우라늄 정광, 즉 옐로우 케이크를 그 원심 분리기로 고농축 처리해서 우라늄 핵물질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음, 여기는 우라늄 농축 시설이죠? 식별된 상황이 뭔가요?
네, 그 오월 사일 촬영된 우라늄 농축 시설에서 건물 세 동 신축공사 외에는 특이 동향은 식별되지 않았습니다. 이산화 우라늄 변환실에서 증기도 미분출되고요. 하지만 그 다른 날 촬영된 열 적외선 영상에서는 시설이 정상 가동 중인 걸로 보이는 열 발산이 감지됐습니다. 특이한 점은요, 위성사진 좌측 하단부에 있는 하늘색 점선 원 안에 모내기철을 앞두고 시설 내에서 벼 모판을 조성해 놓은 것이 세 곳이 식별이 됩니다. 비닐을 씌워서 하얗게 보이는데요. 어, 북한 농촌에서 봄철 모내기를 준비하는 그 일상적인 모습의 동향입니다. 하지만 그 핵물질 방사능 오염이 그 심각히 우려되는 시설 내에서 모판을 조성하고요, 벼모를 재배하는 모습은 어, 납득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시설 내 근무하는 군인, 과학자, 근로자들이 자급자족 자력갱생을 위해서 자체적으로 자투리 땅에서 농사 짓는 걸로 평가됩니다.
일본에 지금 방사능 오염수 방출 문제로 굉장히 시끄러운데 그걸 생각해보면 지금 북한에서는 무슨 짓을 하고 있는지 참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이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어, 이번에는 영변 핵시설 단지 일대를 열 적외선으로 분석하였다는데 미국 NASA가 운영하는 랜셋 팔 호 열 적외선 영상을 분석하셨다죠?
네, 그 사월 십이일 촬영한 그 티아이알 자료를 이용했는데요. 분석 결과는 재처리 시설은 그 방사화학 실험실하고 우라늄 농축 시설 두 곳에서 유난히 고열이 발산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두 시설이 활발하게 가동 중인 걸로 판단이 됩니다. 오 메가와트 원자로에서는 미열이 발산됐는데요. 원자로는 저강도로 가동 중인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아, 이게 열 적외선 영상인가요? 빨갛고 파란 색상이 각기 뭘 뜻하는 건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영변 핵시설 단지 일대를 그 열 적외선 영상으로 살펴보면요.
고열을 발산하는 붉은색의 핫스팟 지역이 방사화학 실험실과 우라늄 농축시설 두 곳에서 식별이 되는데요. 이곳에서 핵물질 생산 활동이 활발한 걸로 그렇게 의심이 됩니다. 열적외선 영상에서 온도가 높은 지역은 붉은색, 온도가 낮은 지역은 파란색으로 나타냈습니다. 방사화학 실험실하고 우라늄 농축시설 두 곳이 붉은색을 띄었고요. 오메가와트 원자로에서도 미열이 감지돼서 이것도 시설이 가동 중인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열 적외선을 이용하여 영변 기온 분포를 분석했다면서요. 결과는 어떻게 나왔나요?
그 영변 핵시설 단지 일대를 촬영했을 당시인 지난 사월 십일 오전 열 시 반, 그때 기온은, 어, 평균적으로 섭씨 구 도였고요. 최저 육 도에서 최고 십사 도 사이의 분포를 보였습니다. 구룡강 물은 열 발산이 없어서, 어, 푸른색으로 차갑게 감지됐고요. 방사화학실험실은 십삼 도에서 십사 도로 유난히 높은 기온을 의미하는, 어, 짙은 붉은색을 보였고, 우라늄 농축시설에서도 십이 도의 보라색 고온을 나타냈습니다. 열적외선 영상에 따르면요, 어, 북한이 영변 핵시설에서 폐연료봉을 재처리해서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핵물질 생산 활동을, 어, 활발히 진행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우라늄 농축시설하고 오메가와트 원자로도 계속 가동 중인 걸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음, 그렇군요. 이게 작성하신 열 적외선 기온 분포도인가요?
네, 그 열 적외선 자료를 분석해서, 어, 이를 그 지표면 그 섭씨 기온으로 변환하고 일도 간격으로 색상을 달리해서, 어, 적외선 사진을 나타낸 겁니다. 방사화학 실험실이 유난히 그 고열의 짙은 붉은색을 나타내고, 어, 플루토늄 추출 활동이 활발한 걸로 의심이 됩니다. 우라늄 농축 시설도, 어, 높은 온도를 보이고 있어 이 두 시설에서 핵물질 생산 활동을, 어, 같이 진행하는 걸로 그렇게 추정이 됩니다.
고해상 영상과 열 적외선을 활용하여 종합 분석을 하셨는데 결과 및 평가를 마무리해 주시겠습니까?
네, 그 폐연료봉 저장고 인근 노상에, 어, 차량 대여섯 대가 식별됐고, 특히 열적외선 영상에서 방사화학 실험실이 눈에 띄게 높은 온도를 나타낸 것을 연결해 보면요, 폐연료봉을 재처리 시설로, 어, 반출해서 플루토늄을 추출하는 핵물질 생산 활동이 진행되는 걸로, 어, 추정할 수 있다는 그런 지적입니다. 또한, 아, 우라늄 농축 시설도 고온을 나타내는 걸로 분석이 됐는데, 고농축 우라늄 핵물질 생산도, 어, 동시에 진행되는 걸로 그렇게 보여집니다.
에, 이제 마무리합니다. 미국의 북한 전문 매체 삼팔 노스도 지난 사월 이일 영변 주요 핵시설에 강한 활동이 포착됐다고 밝힌 바 있으며 미 국방부 부차관보는 사월 십팔일 청문회에서 북한이 동맹이나 파트너의 핵 공격 시 미국도 핵으로 보복할 수 있다고 강력히 경고했습니다. 최근 북한이 군사정찰 위성을 발사하면서 동북아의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지금은 튼튼한 안보 상황이 절실히 요구되는 시점이라는 것을 강조 말씀드리면서 오늘 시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